엔진 오일 싸게 살 땐 무주지포트.
네, 안녕하세요 꾸러기들. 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혼자 있네요. 네, 기비야, 승혜야, 다 어디 갔냐?
차량과의 안전거리 약 두 개 정도 유지해 주시고요.
네. 네, 저는 오늘 지금 어디에 나와 있냐면, 네, 쏘나타, 네, 엔라인 시승회 행사 때문에, 네, 지금 인제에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일단 쏘나타 엔라인을 가지고, 어, 이제 로드 투어를 먼저 하는데, 일단 공도에서, 어, 엔라인이 어느 정도, 예, 일단 주행 성능을 보여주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어, 이번에 쏘나타 엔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점 오, 예, 터보 엔진과 팔 단, 어, 습식, 어, 듀얼 클러치를 쓰고 있죠. 예. 그리고 이백구십 마력에 사십삼 토크라고 합니다. 베렌 정도의, 어, 약간 뭐 그런 재미난 출력을 일단 뽑아주는 것 같고, 코너링은 뭐 사실 뭐 아직까지 뭐 그렇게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지금 공도에서 로드 주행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뭐 사실 어설프게 까부는 것보다는, 어, 또 위험하고, 여러분들 항상 이런 데서는 안전 운전을 해야 되고, 어차피 이 다음에 서킷 주행이 있기 때문에 서킷에서, 어, 조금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도 주행하고 있는데, 네, 이제 약간 산길이죠. 네, winding 주행을, 어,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조금 타면서 느끼는 건데, 와, 이거 약간 가장이 차를 좋아하고 진짜 좀 이렇게 좀 가족용으로도 쓰고, 그리고 혼자의 만에 조금 이렇게 좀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차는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약간 사계절 타이어를 껴서 그런지, 그리고 출력도 높아지다 보니까 어, 이게 약간의, 어, 스로틀을 열면 좀 이렇게 스핀이, 힐 스핀이 많이 나네요 지금은. 예. 아무래도 온도도 춥고 이게 또 강원도 인제다 보니까, 예. 아우, 재밌는데 이 정도면. 자, 이번에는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놨습니다. 예.
근데 확실히 이제 핸들도 조금 더 묵직해지고, 그리고, 어, 스로틀 엑셀의 반응도 조금 이제 빨라지네요, 확실히.
일반 도로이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오래된 도로이기 때문에 노면이
예. 예. 그리고, 어, 이제 액티브 사운드가 조금 이제 들리기 시작하네요.
지역입니다.
스포츠 모드를 넣으니까 이제 조금 들리는데, 근데 이제 제가 뭐 몇 번 반복된 <laughs> 얘기인데 아반떼 N, 뭐 코나 엔라인, 아, 아반떼 엔라인, 코나 엔라인처럼 어, 우리가 벨로스터 N 정도의 그런 좀 경쾌한 사운드는 어, 아니다.
주차량 서행하겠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벨로스터 N의 반 정도 되는 사운드도 아니라 한 오분의 일 정도 제가 느끼기에는, 예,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나는, 어, 좀 더 키워주면 좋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입니다. 네, 아, 이제, 어, 서킷을 들어왔습니다. 네, 공도주행을 마치고 서킷을 들어왔는데, 네, 오늘 정말 운이 좋게 원래 현대 이런 행사를 할 때 인제 서킷을 A, B 나눠서 쓸 때가 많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풀코스를 아마 달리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인제 서킷 같은 경우에는 삼 점 구 킬로미터, 예, 조금 넘고, 예, 코너는 한 열아홉 개 정도가 되죠. 예, 그래서 오늘 인제 서킷이 오늘 아무래도 노면 온도가 지금, 어, 아무래도 좀 낮고 하다 보니까 그 타이어도 그리고 또 사계절 타이어다 보니까, 네, 일단 약간 그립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 쏘나타 N라인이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고, 예, 그리고 어느 정도 버텨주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무래도 시승이다 보니까 다 같이 달리는 주행이다 보니까, 어, 뭐 일단 쏘나타 엔라인을 풀로 뭐 밟아볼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일단 서킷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의, 어, 퍼포먼스를 자랑을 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스포츠 모드를 놓고, 예, 이제 타고 있는데, 어, 확실히 이제 배기음도 조금 더, 예, 아까 공도에서처럼 올라가는데, 근데 아무래도 서킷에서는 조금 더 이제 스로틀을 좀 더 과감하게 밟으니까 배기음 소리가 확실히 조금 더 커지네요.
자, 직선이 끝나는 지점에서 가속을 하게 되면 스포츠 모드에서는 램보메틱 기능이 또 활성화가 되게 되죠. 자, 주행 중에 다음 인풋 생각이 설정을 해서 자, 알피엠의 엔진 알피엠, 엔진 알피엠을 입력된 변속기 알피엠과 자, 일치를 시켜서 자, 빠, 빠르고 부드럽게
예. 그리고 아까도 노멀 모드에서도 타봤지만, 예, 생각보다, 어, 잘 말고 들어간다는 느낌? 예.
이렇게 도와주는
그러니까 아반떼, 저도 아반떼 컵 때 아반떼, 어, 터보를 탔었는데, 근데 그때보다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어, 약간 타이어가 못 버틴다. 예. 타이어가, 어, 사계절 타이어다 보니까 지금 노면 온도랑 이런 거에서 좀 잘 못 버텨주는 느낌이 좀 드네요. 예. 근데 확실히 코너를 말고 들어가는 느낌은 좋다. 예. 이거를 조금 더 제가, 어, 좀 속도를 내서 타보고 싶은데, 네, 앞, 제가 지금 최후미 그리드에 서 있는데, <laughs> 앞차들이 이게 왜냐면 정렬을 맞춰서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앞차들이 지금 뭐 속도를 별로 못 내고 있어서, 어, 뭐 정확하게 조금 더 고속으로 들어가고 싶지만 들어가 보지는 못하는데, 근데 차량의 움직임은 어, 좋아요. 예. 예. 근데 타이어가 확실히 많이 우네요. 예, 많이 울어. 아이고, 형이 잘못했다. 아, 근데 출력은, 네, 여러분들, 아, 진짜로 근데 이게 충분합니다. 놀기에. 예.
자, 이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생각보다 엑셀을 줘도 understeer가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up이 되는 과정 안에서 정말 마치 듯한 강한 네, 가속을 좀 유지할 수 있게끔 예, 해주시고 있습니다.
예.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인제 서킷에서는 이제 일 번 코너에서 어, 좀 깊숙이 들어가 봐야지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어, 조금 더 일찍 일찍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브레이크의 성능은 뭐 백 퍼센트 뭐 테스트를 해볼 수는 없다. 예. 하지만 어, 정말 코너마다의 느낌은, 어, 재밌다. 예. 뒤도 좀 잘 따라와 주는 느낌이고, 어, 타이어를, 어, 알에스 포 정도만 껴고 서킷을 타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어, 제가 사실 아반떼랑, 어, 코나 엔라인에서는 사실 좀 실망을 했었는데, 야, 이거는 그 엔라인하고 같은 엔라인인데도 조금 다른 엔라인 같은, 예, 내가 원하던 정도의 엔라인이 아닌가, 예, 생각이 듭니다. 예. 약간 아반떼랑 코나도 이 정도 퍼포먼스가 조금 이거보다 더 나왔어도 되고, 사실 액티브 사운드도 조금 더, 예, 올라가도 저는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마음 같아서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놓고, 예, 마음껏 달리고 싶지만 그게 안 되네. 아, 우리 조가 이 뭐 운전을 잘하는 애들이 몇 명 있었는데 운전이 좀 낯서나?
네, 자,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일레 주행 후에 네, 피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인데.
자, 마지막 바퀴는 서행으로, 서행으로 이동하면서 네, 쿨링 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인데 서행이라고요? 마지막인데 이때까지 달려보지를 못했다. 아. 근데 이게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희가 지금, 어, 모르는 사람들 여섯 명이서 한 조가 되었기 때문에 각자의 그 주행하는 방법이 또 다르기 때문에 또 뭐 또 서킷을 사실 뭐 처음 오신 분이 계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또 뭐 그 가장 못하시는 분 페이스에 맞추는 게 맞기 때문에, 예. 근데 이게 또 사실 이런 또 시승 행사 때 근데 조를 또 잘 만나면 다 같이 잘 달리면 또 페이스가 되게 빨라질 경우도 한 번씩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서로 재밌죠. 어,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 서로 이렇게 즐길 수 있는데, 어, 오늘은 쏘나타 N, 제가 오늘 사, 사조조, 예, 사차수, 사, 사차수인데, 어, 오늘 이 조는 망했다. 확실하게, 어, 느낀 거는 코너링 때 사실 우리가 서킷 주행할 때 뭐 평상시도 그렇지만 서킷 주행할 시에 어, 코너를 말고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하중이 이렇게 줘서 앞을 말고 들어가고 뒤가 따라가는 느낌이 사실 되게 그게 있냐 없냐의 차이가 되게 큰데, 차, 자동차의 성능에서. 근데 확실하게, 어, 베렌이랑 비교를 해도, 어, 베렌이 사실 코너 약동이란 얘기가 있는데 저는 그거 못지않게 잘 말고 들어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 옛날에 아반떼컵 할 때 같은 경우에는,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코너 진입 시 약간 한 박자를 쉬어야지 어, 랩 타임이 잘 나와요.
서비스 주행하시면서 연속도 한 번씩 활용해서 기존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근데 그만큼 이제 한 박자를 쉬어야지 선회가 그 다음에 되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앞에 하중이 들어가면서 뒤가 약간 흐르면서, 어, 조금, 어, 되게 좀, 어, 코너 진입이 되게 잘 된다는 느낌 자체가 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어, 타이어를 조금 이제 뭐 좀 뭐 그나마 슬립에 가까운 타이어를 좀 끼거나, 예, 하면, 어, 진짜 좀 재미있게 탈 수 있을 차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 앞에 탔던 많은 뭐 유튜버들 기자님들한테 물어봤는데 다들 하는 말이 딱 그거예요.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좋다. 예. 그 전에 사실 약간 조금 엔라인에 대한 실망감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쏘나타 N 또 소나타에서 뭐 별반 차이가 없겠지라고 생각들 하고 오셨을 거예요. 저 또한 그랬는데, 근데, 어, 생각보다는 저도, 어, 좋다. 예. 좋다는 결론을, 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제대로 다음에 한번, 어, 소나타 엔라인을 서킷에서 탈 수 있으면, 예, 한번 좀 제대로 타서 또 영상을 한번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서킷 주행까지 저희 안내와 통제 잘 따라와 주시고 안전하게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 자, 아, 이렇게 이제 쏘나타 엔라인을, 어, 공도주행 그리고 서킷 주행, 예, 모두 해봤는데, 공도주행에서는 생각보다 저는 어, 승차감이 되게 좋았다. 예, 왜냐면 그 바닥에 노면 진동과 이런 게 거의 저는 제 차에 차만큼의 지팔십 정도만큼의 뭐 이렇게 노면 소음이라든지 뭐 진동이라든지 이런 게 안 느껴질 정도로 어 그냥 일단 로드 주행 자체는 좋았고, 그리고 서킷 주행 때 조금 놀란 거는 어 생각보다 너무 잘 말고 들어가서 놀랬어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어 하중이랑 뭐 서스펜션도, 서스펜션도 버텨주고, 그리고 뒤도 잘 따라와 주기 때문에 잘 말고 들어가는 건데, 예, 그만큼 조금 차가, 예, 잘 해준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많이 놀랬고, 어, 쏘나타 N라인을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타보시면 생각을 일단 낮게 하고 오시면 생각보다 너무 퍼포먼스가 좋다고 느낄 거고, 와 진짜 좋아 하고 기대하고 오면 아, 또 그 기대에 또 못 미칠 수는 있는데, 혹시 못 미친다고 하더라도 이제 소나타 다음에 저는 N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N 버전이 더 기대가 되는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혼자 외롭게 와서 이렇게 또 하니까 많이 외로웠는데, 예, 다음에는 또 우리 승혜랑 아니면 기비씨랑 네, 또 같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꾸러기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꾸러기들 안녕!
엔진 오일 싸게 살 땐 무슈 시폴.